날 원하잖아. 그렇지?
그렇지? 소나를 저 주실 겁니까? 소나 저 주실 겁니까? 오리아나 저 주실래요? 소나 주실래요? 오리아나 주실래요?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무것도 안 주나요? 오늘따라 아니었어? 나에게 이런, 왜요? 탱커 없는 조합? 아무도 안 준다고? 제가 탱커를 가면 되죠. 오리아나를요? 제가요? 아이고 참. 제가요?
당신이 저를 죽이겠어요.
오리아나를요? <clears throat> 오조판 각이죠?
재미있겠네요.
자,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. 느낌표 투표는 제가 진다고요. 게임 시작하면 마감하고 게임 종료에 추첨을 통해서 님들의 채팅을 전자언니가 읽어드립니다. 아까는 이벤트가 있었지만 지금 아무것도 안 걸려있어요. 아무것도 안 걸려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하세요. 저 역배도 해도 돼요. <laughs> 기쁜 마음으로요? <laughs> 역배 해도 돼요. 대엄. 아무것도 안 걸렸어요. 님들 채팅만 읽어드리니까요. 오리아나죠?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. 재미있겠네요. 소나가 있긴 한데 탱크가 없고요. 이블린이 탱커로 갈까요? 저쪽에는 원딜이 둘, 탱커, AP, 사일런스까지. 사일런스 계속 나와! 사일런스 캐리각 본다고요? <laughs> 자, 카드깡 봅시다. 숙련도, 당신의 숙련도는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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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자, 미스포춘이 상대팀에서 2만 점. 사일런스가 캐리한다고요? 저 점수로요? <laughs> 여기에 DJ 소나가 58,000점. 소나! 소나 하드 캐리 각인가 이러면? 저쪽은 미스포춘 애쉬 벨코즈가 점수가 좀 높아요. 우리는 트타 칼리, DJ 소나. 이블린 점수 숙련도가 낮은 걸로 돼 있는데 굳이 제가 저하랑 바꾸신 거는 그래도 제가 하는 것보단 낫겠다 싶어서 가져가신 것 같은데. 일단 우리 소나를 좀 믿고 따라갑시다. 큰카 큰카. 캐리 냄새를 맡고 오리아나. 야, 왜 안 사줘? 됐다. 자, 투표를 마감하게 됩니다. 아, 영롱해요. 왜 안 움직이죠? 어? 뭐야? 야, 비켜. 야, 설마 칼리 너 나한테 걸었니? 미쳤구나, 씨.
매우 흥분됩니다.
소나 노래요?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러게, 저거 비싼 거네. 탭을 누르면 켜진다고? 탭하고 소나 초상화? 아유.
미니언들이 생성.
야야야야, 우리 아직 음악도 안 틀었는데. 야야야, 아야! 아야!
조심하세요.
아, 옆에 있다고? 초상화 옆에? 한 줄을 다 쓰세요. <laughs> 자, 투표 마감할 거예요. 투표 마감. 한 명, 5명. 이벤트 선물이 안 걸리니까 바로 인원수가 줄어들었죠? 자, 다 쓰면 죽어요? 소나 옆에 어딨어? 뭘 어떻게 틀으라는 거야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여기 있네. 물음표. 아, 이걸 우리가 고르는 거였어? 난 소나가 고르는 건 줄 알았더니. 오케이. 소나 음악을 들어봅시다, 우리. 응. 그러네. 여기 있네. 야, 인터페이스. 어야야. 나 어딨어? 여기 있군요. 아, 뭐 이렇게 많이 날아오냐? 아, 이제 고텔 둘이나 가져갔는데 또 패배의 냄새가 나. 킁카킁카. 냠냠냠. 칼리스타가 날 던질 거야? 나 던질 거야? 나원, 참, 나원. 얍! 대헷. 아, 소나 오라가 정신이 없네요. 아, 무차별 난사. 아, 소나 죽어요. 소나가 처맞고 있는데, 씨. 가만히 있는 이블린한테 쉴드를 주는 나는. 아, 때리고 싶어. 안, 아무도 안 맞았어. 씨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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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추긴 했는데, 맞추긴 했는데, 나는 공중에 뜨고요. 아, 아파! 아니! 뭐가 이렇게 아프냐, 니네. 너무하는 거 아니냐. 아, 더럽게 아프네, 진짜. 정말. 뽁빡? 이건 미스포춘의 뽁빡 소리인데? 아! 아! 아파요! 아이고, 펍으로 먹어버렸어요. 어딨어, 나? 나 여기 있다. 아이씨, 전투 다 끝나고 공 던지면 뭐해냐? 아! 야! 야, 이거, 너 뭐야, 쟤는. 저기서 왜 튀어나와? 아! 아, 지금 벨코즈! 아! 조합이 너무해! 어디가! 야! 이씨, 쉔한테 기수도 안 가고, 이씨. 그러니까, 뭐, 고티어를 둘이나 데려왔는데 이게 실화냐? 아, 아니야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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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이런 젠장. 이게 뭐람? <laughs> 야! 아, 네, 난 곧 죽겠구나! 아! 아, 그각을 줘버렸어! 쭉쭉 밀면 우리가 이기나요? 쭉쭉 밀면 이기나? 아, 개 단단해, 저기. 막 단단한 애들 봐. 아, 아파요. 소나도 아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흑유, 흑유. 개 아파요. 아, 이거 아파라.
제압되었습니다.
뭐가 이렇게 아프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좋아, 빨. 3분 타워 계시면. <laughs> 아, 안 돼. 아, 내 눈앞에서 다 죽었어. 벨코즈 궁 저거 실화냐? 에이씨. 더러운 라가놈들. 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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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헝. 아. 야, 이 자식아! 야, 이 자식아! 아, 때려. 아, 야, 쉔이! 쉔이 그걸! 아, 이거 이블린이. 아이, 저, 쉔, 저, 이씨. 아이씨, 좋았는데. 아, 공이 안 가요! 왜 공이 가질 않니? 나 분명히 Q를 눌렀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가자. 음악과 함께.
너네 친구가 돼.
누가 내 친구가 됐습니까? 윤라이프님 어서오세요. 윤라이프, 여긴 칼바람 라이프. Come on come on. 소나의 뮤직과 함께하는 즐거운 칼바람. 죽어도 즐거워. 쿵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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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치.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 반가워요. 아이씨, 안 맞아 스킬들이. 야야야야야야야, 여기가 아닌데, 여기가 아닌데. 얍. 아이씨, 개 아프. 아따, 더럽게 아프네 거의 poking들. 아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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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방금 새 날아갔어. 궁극기 강탈. 아주 궁극기 강탈 스킬이었어? 던져줘요? 뭐 아까 던졌어요? 야! 나니! 야, 어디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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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 했어? 나 지금 방금 뭐 좋았다. 갔는데 다시 살아 돌아왔어. 그럼 된 거 아님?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돼. <laughs> 호홍, 호홍. 아, 됐다, 이것들아. 아후! 야, 이 뭐, 데미지가! 데미지가! 1도 없어. 아, 야, 너 내가 뭐 쉴드도 없고, 1도 없고, 뭐 알아서 해봐라. <laughs> 땜! 아이씨, 기수도 안 가. 너 데미지 뭐 이렇게 없어, 데미지가. 아, 나의 데미지 1도 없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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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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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! 쟤 좀 때려줘! 쟤 좀 때려줘! 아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야, 나 어디 있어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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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서 쉴드를 줄게! 쉴드를 줄게! 쉴드를 줄게! 쉴드를 줄게! 아! 공격! 내가 너 쉴드 줄게! 쉴드 어디 갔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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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네가 여기 있니? 여기 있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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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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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<laughs> Mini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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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. 아! 미니언 저이씨. 숲에 숨었는데 따라오네 저걸. 아이 좋구먼. 아이고, 얘 소나한테 쓴 건데. <laughs> 저 그렇게 된다고? 아이고 아파라 이씨. 아우 아파. 어우 더럽게 아프네 진짜. 아, 좀, 아, 좀, 아, 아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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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으아, 으아, 으아. 어디 갔어요? 아, 이 뭐야 이거 궁! 아씨, 벨코즈 궁 뭐야! 이씨 뭐야! 지려버렸네 방금 궁. 아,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러니까. <laughs> 와, 아름다운 궁연계였다. 뭐야 방금? 뭐 누구 궁에 뭘 박은 거야? 누구 궁에 무슨 궁을 박으면 저렇게 한 줄로 예쁘게 돼? 쉔이 도발하고 궁 쓴 건가? 맞아? 뭐 어떻게 한 거야 방금은? 아이 진짜 궁 한번 아름답게도 들어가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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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이, 뭐가 이렇게 없냐? 야, 저리 가! 아이 진짜. 야, 너 어디다 던지게요? 여기요! 여기요! 됐어요. 좋았어요. 나이스 궁. 좋았다. 야, 좋았다. 좋았어. 좋아. 야, 이렇게 안다. 그게? 이렇게 안다. 야, 이렇게 하면 됐다. 아! 야, 씨, 나 데려가냐? <laughs> 방금 좋았어. 알아. 알았어. 내가 좀 딸피한테 갔지. 내가 쉔한테 갔어. 쉔한테 가서 쉔을 잡았어. 잘했어. 알았어. 던지는 거 알아. 지금 몇 번 당해보니까 알겠어. 오케이. 오키도키. <laughs> 오케이. 알아요. 제가 날아갔습니다, 방금. 쉔한테 제가 날아갔어. 쉔을 잡았어요. 잘했어요. 오. 좋았는데 우리 타워가 없네요. 그러게요. 이런 씨. 뚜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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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뚱 뚱뚱 뚜둥 뚜둥. 좋았지만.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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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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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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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야, 이 자식아, 이거 뭐 딜이야? 하나도 없냐? 어쩜 이렇게 딜이 없냐? 아, 정말. 아, 괴로워. 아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우리 팀. 야, 쟤 뭐야, 사일런스. 얘 뭐야? 정체가 뭐야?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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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저 얘를 지키면 제가 죽고, 얘를 지키면 제가 죽고, 이거 뭐 어떻게 되냐? 아야. 에이씨. 안 돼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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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가니까 얘가 오는구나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Shield, shield, shield. 야! 집 깨진다! 집 깨진다! 집이 깨져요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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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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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고 싶지 않아. Shiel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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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eld. 됐다. 어시 먹자. 됐어. 욕심내지 말아라. 야, 받아라. 받아라. 야, 야, 받아라. 아. 슈퍼미니언 되게 아프네. 씨. 아, 아파, 씨. 한 대 맞고 죽냐? 얘 뭐야, 이게. 우리 남은 게 뭐야? 이렇게 열심히 잘 싸워가지고 남은 건 오로지 넥서스뿐이네. 호해. 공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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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치. 후!
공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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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치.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되겠네요. 누굴 하나 끊어 먹으려도 뭐 들어가서 끊어 먹기가 쉽지가 않아. 뭐 저건 뭐 어떡할 건데. 아, 벨코즈가 너무 쥐입사기야. 벨코즈 어쩔. 아, 깜짝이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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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깜짝이야. 어디 갔어, 내 공. 야, 공 사거리가 이렇게 짧어. 어. 아. 으아. 일자라서 매혹도 못 걸어. <laughs> 오메. 누구야? 누구 공이야? 소나궁? 아이, 소나궁을 가져갔다고? 아! 야, 소나궁을 가져갔어! 어디야, 나 여기. 아! 아이씨!
적 triple kill. 적 quadra kill. 마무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패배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살달 커드라는 커드라가 제맛이죠. 아니 무슨, 오, 미스포츈 팁. 벨코즈 미스포츈. 즐기시게 냅두랍니다. 우리 싹두기가. 또 졌쥬? 아니, 저를 이겨줄 고티어 없습니까?